상추의 놀라운 효능, 건강이 달라져요. 피부를 가꾸고 싶으신가요? 건강한 수면을 원하시나요? 그럼 상추를 주목하세요. 오늘은 상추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봅니다. 스트레스 완화. 상추는 진정 효과가 뛰어나요. 락투카리움 성분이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의 피로를 풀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 수면 개선. 상추에는 천연 수면 유도 물질이 있어요. 상추를 꾸준히 섭취하면 더 깊고 편안한 잠을 잘 수 있답니다. 불면증으로 고생하시는 분들께 딱. 피부 건강. 비타민C와 어가 풍부한 상추는 피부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가꾸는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를 촉촉하고 생기있게 만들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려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은 상추, 지금 바로 식단에 추가해보세요. 다음에도 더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